할렐루야, 성경 읽독 할수 있다. 오늘은 9월 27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라면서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봉스 6장부터 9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 화 있을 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 도다. 따르는 도다. 너희는 갈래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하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린 양과 우리에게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뒤절거리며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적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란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캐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망군의 하나님 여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와가 당신을 두고 맹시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골들을 미워하므로 이 성읍과 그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고 그 시체를 불사를 짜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자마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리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속으로 바꾸며 험한 것을 기뻐하며 이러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망군의 하나님 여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소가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교에서부터 아라바시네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7장 1절 주여와께서 내게 보이시는 것이 이 아니라 왕이 불을 뱀후 불이 다시 옴둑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시며 메뚜기가 땅에 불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여와여 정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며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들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 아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 있어서 야곱이 미약하오녀 떼께서리이까 하며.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시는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싸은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암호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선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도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때에 베드레지의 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보바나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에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어보함은 가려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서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성견자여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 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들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여 나라의 궁궐 이민이라. 아모스가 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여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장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가려 엎드려지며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8장1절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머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광주리니이다 하며 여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 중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버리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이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예발을 작게 하고 시계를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쏘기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앙컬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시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에 강이 넘침같이 서서 오르며 애국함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날에 내가 해를 대나 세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깜깜하게 하며 너의 절기를 애통으로, 너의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의 굵은 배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며 아마 애통하든 하게 하며, 결국은 공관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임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여 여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가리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닷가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 오돌아다녀도 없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러기를 다나네 신더라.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보일 셰바가 이하는 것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 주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9장 1절 내가 보니 주께서 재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스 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며, 갈멜산 꼭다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리잡혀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칼을 명령하여 죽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놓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동하게 하시며 그온 땅에 강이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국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틀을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laughs> 불러 지면에 쓰듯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 이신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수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국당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갑돌해서 아람 사람을 기류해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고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체질하기를 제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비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날에 내가 다이소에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무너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애덤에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주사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네 백성 이스라엘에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샬롬.